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예슬 전문가입니다. 내일 월요일장을 대비해서 최근 반도체 업황 분위기와 한화비전의 스토리를 한번 정리하는 시간 가져볼 건데요. 이 채널은 앞으로 나올 한화비전과 반도체 업황 이슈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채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타이밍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현재 반도체 업황 스토리를 한눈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시끄러웠던 AI 버블 논란이 정말 현실화가 돼 있다면 실제 실적과 설비 투자는 이미 꺾였어야 정상인데요. 지금 글로벌 데이터를 보시면 오히려 반도체 생산 능력과 설비 투자가 앞으로 계속 늘어날 것이다라는 전망이 훨씬 우세합니다. 예를 들어 이 자료를 보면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반도체 수요 증가로 인해서 전 세계 반도체 생산 능력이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약 팔 퍼센트가량 성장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글로벌 반도체 제조 장비 시장은 이천이십오 년에만 천이백오십오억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 성장의 핵심 동력이 바로 AI 데이터 센터와 관련된 투자입니다. 거품이라면 보통 이런 설비 투자가 먼저 꺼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여전히 돈이 안쪽으로 계속 들어오고 있죠. 결국 지금 상황은 AI 주가가 너무 가파르게 달려가면서 중간중간 과속 단속 카메라에 걸리는 구간에 가깝습니다. 가격은 앞서가는데 뉴스는 시끄럽고 그 사이에서 아, 이거 끝난 거 아닌가라는 공포가 나오는 시점이지만 사실 긴 사이클로 보면 오히려 초입 구간에 있는 모습에 더 가깝다라는 거죠. 심지어 반도체 장비 산업에서도 크게 변화를 주고 있는데요. 현재 메모리의 초고집적 구조로 인해서 기존 반도체 장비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본더로 넘어가는 추세입니다. 기존 장비인 티씨 본더 시장은 한미반도체가 대부분 점유하면서 한화비전이 크게 힘을 못 쓰는 상황이었는데요. 한화비전은 이 빠른 시대 변화를 포착해서 국내 기업들 중에 가장 빠른 하이브리드 본더를 출시할 예정이고요. 새로운 반도체 장비 시장을 선도할 예정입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한화비전의 전망이 정말 좋은지 확인하는 좋은 방법은 바로 실적이 되겠죠. 한화비전은 삼 분기에 연결 매출액이 사천이백이십칠억 원, 영업이익은 삼백십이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보시면 아직까지는 앞서 말한 티씨 본더 시장에서의 경쟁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반도체 장비 부분에서는 큰 성과를 보여주지 못했는데요. 여기서 핵심은 시큐리티, 즉 영상 보안 사업부입니다. 이 부문에서만 매출액이 삼천백사십억 원이 나왔고요. 영업이익은 삼백십이억 원. 이렇게 기록하면서 포트폴리오를 넓혀가고 있죠. 때문에 실적 방어를 견고하게 해냈습니다. 이처럼 AI 버블과는 정반대의 업황 분위기가 읽어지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마이클 버리의 이야기를 조금만 짚어볼게요. 최근에 이슈가 됐었죠.
어, 버리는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를 예측하면서 이름을 알린 굉장히 유명한 공매도 투자자입니다. AI 거품을 강하게 경고하는 글을 올린 뒤에 무려 연구동료가 오십만 원이 넘는 자신의 리딩방을 홍보했습니다. 여기서 많은 투자자들의 의심을 사게 되죠. 정말 시장을 걱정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공포를 이용해서 자신의 장사를 하는 건지 말이죠. 여러분도 주식 영상을 보시면서 정말 순수하게 정보 전달을 위한 채널인지 아니면 자신의 유료 리딩방을 홍보하는 건지 헷갈리실 때가 많으실 겁니다. 광고하고 장사하는 것 자체가 나쁜 게 아니지만 우리는 이 메시지를 통해서 이 전달자가 얻는 게 무엇일까를 항상 같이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이 시장의 불안감을 원할까요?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마이클 버리는 투자자 앞에 공매도라는 키워드가 붙습니다. 시장이 불안해지고 가격 변동성이 커질수록 유리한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거기다가 자신의 리딩방까지 홍보하니 의도적인 움직임으로밖에 전 보이지 않습니다. 주가라는 건 결국에 두 가지를 보는데요. 하나는 실적, 또 하나는 기대입니다. 지금까지 한화비전은 시큐리티 부분에서는 견고하게 실적을 내줬고 앞으로 하이브리드 bonder 시장을 선도하면서 지금보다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이런 마이클 버리와 같은 인물의 발언이나 또 AI 버블 논란, 또 시장 전체의 조정 흐름에 따라서 주가가 같이 흔들릴 수도 있겠는데요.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보신다면 이런 실적 개선세와 AI 보안 시장의 성장 사이클이 맞물리는 구간에서 다시금 위쪽으로 방향을 잡을 수 있는 에너지가 쌓이고 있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결국 우리에게 중요한 건 지금 같은 구간에서 공포에만 흔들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AI 인프라 투자가 더 커졌을 때는 한화비전이 어떤 시장에서 추가적으로 레벨업을 노리고 있는지, 그게 실적과 주가 방향에 어떻게 연결이 될지 이걸 같이 보시면서 준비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내일 월요일 장 마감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한 번씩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시고 중요한 흐름 놓치지 않고 함께 따라가 보시죠. 감사합니다.